시공사는요, 지에스 원안하고 현대는 대안이었다. 근데 거짓말입니다. 야, 지에스도 역시 대안 설계됐다. 내가 대안 설계라고 얘기했습니까? 다음. 총회 책자에 실린 입찰 제안서 비교표에 총회 책사에 제일 중요한 비교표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지에스도 원안, 현대건설은 대안으로 비교돼놨어요. 현대건설의 입찰 서류 중에 가장 중요한 원안에 대한 입찰 참여 견적서 자체도 안 내버렸어요. 이거 입찰 자격 박탈입니다. 가장 중요한 서류, 가장 중요한 서류. 이 가장 중요한 서류는요, 양사가 유피아에 오픈해서 도장까지 찍게 돼 있는 걸 이걸 안 냈어요. 이게 밑에 바로 다음. 자, 이게 총회 책자의 비교표. 여러분 기억나시죠? 이게 가장 중요한 비교표인데요. 이 금액을 보면 지에스도 원안 금액 있고 대안 금액이 있습니다. 현대도 원안 내역서 있고 대안 금액이 있습니다. 이 금액이나 이 제반 내역을 보면 지에스는 원안이에요. 원안이 지에스는 불리하죠. 대안이 훨씬 비교해서 좋죠. 그런데 현대는 애당초에 원안에 대해서 이걸 안 냈으니까, 안 냈으니까 대안으로 비교를 하는데, 대한민국의 원안이 아닌 대안으로 비교법 만드는 이 자체야말로 완전히 불법이에요.
아, 이거는 소송
어? 아니 어떻게 이렇게 특정 회사는 더 좋은 걸 비교표 내놓고 특정 회사는 대안이 심해도 원안을 안 좋은 걸 비교하고. 아. 자, 이거 보세요. 현대. 여러분들 대안에 이거 있어요. 오천억. 원안에는 오천억 없어요. 그러니까 원안을 비교 안 해준 겁니다. 그러면서 어조학장님들로 여기 공문 줄 때처럼 원안이 없는 건 맞거든요. 그러니까 오천억 우리가 안 해준 거 맞아요. 그런데 계속 홍보할 때 오천억 원안도 있는 것처럼 해오니까 조합원들 여러분 난리치니까 이제 준다고 해요. 말로. 준다고 하는데 준다고 하면 계약서 내야 되는데 안 줘요. 그럼 믿을 수 있을까요?
이거요.